안녕하세요. 돈 되는 알짜 정보 돈 버는 다락방입니다. 구독자분들 2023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각 지자체별로 진행 중인 혹은 진행 예정인 재난지원금 관련해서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난방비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았는데 각 지역에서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추가 결정된 지역들이 있다고 합니다. 혹시 해당되는 분들이 계시다면 집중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해당되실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먼저 부산 기장군에서 길어진 코로나와 인상된 난방비로 인해 고통을 호소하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재난지원금을 1인당 30만원씩 지급 예정이라고 합니다. 신청 대상은 1월 4일 이전부터 신청일까지 계속해서 주민등록 주소지가 기장군으로 되어 있는 모든 국민입니다. 1인당 무려 30만원의 재난지원금이 된다고 하는데요. 재난지원금의 신청 방법은 온라인의 경우엔 15일부터 신청이 시작되었습니다. 3월 2일부터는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행정센터를 통해 방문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챙기셔야 할 게 있는데요. 바로 신청서와 신분증 그리고 통장 사본을 갖고 가셔야 합니다. 방문 신청 원하시는 분들은 잊지 말고 챙겨주세요. 다음은 경기도 안양시입니다. 경기도 안양시에서는 개인의 소득과 재산 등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인당 5만원씩 난방비 재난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지급 대상은 3월 9일 기준으로 안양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내국인과 결혼 이민자, 영주권자가 대상입니다. 신청기간은 돌아오는 3월 6일부터 5월 31일까지라고 하니 넉넉하게 일정 보시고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화성시, 평택시, 안성시에서는 재난지원금을 모든 가구에게 지급하려고 검토 중입니다. 세 개의 시도에서는 10만원에서 20만원의 난방비를 모든 가구에게 지원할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파주시입니다. 파주시는 전 가구의 난방비를 지원하기 위한 제도와 예산 편성을 마쳤다고 합니다. 파주시 분들은 소리 긴급 에너지 생활안전 지원금이라는 명목하에 파주시 모든 가구에게 20만원씩 난방비가 지원됩니다. 혹시라도 파주시 내에서 빠지는 가구가 생겨서 난방비로 고통받고 있는 곳은 없을지 더욱 꼼꼼하게 살펴보며 절차를 진행하겠다고 안내한 바가 있는데요. 이번 긴급 에너지 생활안정지원금은 지역화폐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지원금 신청은 2월 7일부터 시작할 수 있도록 온라인과 오프라인 시스템을 구축 중이라고 하니 파주시 분들은 잊지 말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북 부안군입니다. 부안에서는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을 위해 민생안정지원금을 1인당 30만원 지급한다고 합니다. 부안군 또한 2월 7일을 기준으로 현재 부안에 거주 중인 국민들이 지급 대상이 된다고 하는데요. 지원금은 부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선불카드로 전액이 지급됩니다. 선불카드가 제작되는 과정까지 포함하여 빠르게 진행이 될 경우 3월 중으로 지급이 될 예정이라고 하니 꼭 잊지 말고 살펴주세요. 다음은 전북 고창군입니다. 고창군도 국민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모든 세대에게 20만 원씩 지급한다고 합니다. 추웠던 겨울이라 난방비뿐만 아니라 전기요금으로도 다들 힘드셨을 거라는 것을 공감하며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1월 31일까지 고창군으로 전입한 주민들 총 28,657세대를 대상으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3월 중에 선불카드 20만원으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수령하게 되는 즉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유흥업소를 제외한 고창군 모든 곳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북 정읍시입니다. 정읍시도 모든 가구를 대상으로 20만 원씩 지급한다고 합니다. 정읍사랑 상품권으로 지급이 된다고 하며 카드 또한 수령하는 즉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 사용기간은 6월 30일까지고 유흥업종과 사행업종에서는 당연히 사용이 어렵습니다. 월 20일부터 약 4주 동안 가구별 주소지의 읍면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2월 말에서 3월부터 신청과 지급이 시작되는 재난지원금들을 살펴보았는데요. 구독자분들 꼭 확인하셔서 혜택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돈 되는 알짜 정보, 돈 버는 다락방이었습니다.